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여러분의 죄가 사해진 것이 완벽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여러분 안 믿으면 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 뜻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고 예수님은 정확하게 이 과정을 따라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를 사하셨는데 영원히 사하신 거예요. 죄 사함 받고 나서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나, 내 죄를 사하기 위함이었구나. 그걸 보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에 점점 더 가까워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나를 구원한 주님이 감사하고 다른 가족들도 구원받도록 했으면 좋겠고 나도 복음 좀 전해봐야겠다, 그런 마음들이 여러분 속에 일어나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는 이 문제는 조금씩 제가 쓴 책도 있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배운 것도 있고 들은 것도 있고 여러분 구원받은 사실을 다시 이렇게 메모해가지고 일차적으로 내가 죄 때문에 갈등했던 시간, 죄를 해결하려고 막 애써 잘 안 됐던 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만난 내 죄가 사해졌다는 이야기 들었을 때, 내가 이 말씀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이게 전부 하나님 계획 안에 되도록 하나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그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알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구원을 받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으면 그 뒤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잘 살려도 하나님 돕지 않으면 잘 안 되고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삶을 조금씩 바꿔나가 봐요. 그래서 내가 중요한 것보다 신앙하는 것이나 성경 읽는 거나 복음 전도 이런 쪽에 마음을 기울이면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 영혼을 구원하는 데 쓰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좀 서툴더라도 또 잘 못하지, 좀 바쁠지라도 복음을 좀 자세히 듣고 좀 더 배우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시작해 봐요. 꼭 뭐 복음 전도자가 막 뭐 해야 하는 게 아니라 빈틈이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이야기해 들어가면 되고요. 그때마다 이제 진짜 내 죄 사함 받고 난 그 기쁨을 조금씩 표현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목적은 다른 영혼들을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쪽에 조금만 여러분 마음을 기울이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우연스럽게 뭐 삼촌이 우리 집에 오셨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삼촌에게 이야기하다, 너 뭐 교회가 그래 좋아, 교회 그거 뭐 하려고 하노? 이제 그런 얘기 삼촌 할 때, 예, 저도 처음엔 다 삼촌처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삼촌하고 다른 게 난 교회 없으면 못 살 것 같거든. 뭐 교회가 밥 먹게 줘. 교회 가면 돈 벌게 해줘. 교회 가면 돈 잘 벌어. 예, 진짜 마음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다. 그렇게 이제 차근차근 이제 알아야 하는 게, 여러분 안에 있는 여러분의 의지나 이런 걸로 복음 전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 다른 사람 구원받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 전체가 구원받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 구원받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구원을 받는 밑받침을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구원받게 하고 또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인생을 사는 것처럼 살지 말고 죄사함을 받고 난 뒤에 하나님 그 다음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을 구원받도록 인도하는 거예요. 좀 뭐 복잡하고 어렵고 막 생각하는데 하나도 복잡하지 않고 어렵지 않고 내 구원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아주 쉬워요. 근데 그 이야기하는 것도 처음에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해보고 하면서 딱 잡히면은 여러분들 하는 이야기를 한 삼십 분만 들어도 죄사함 받는 그런 과정이 돼요. 그 여러분이 진짜 한국에서 제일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 더 행복해요. <laughs> 예, 저도 삶을 살면 진짜 행복한 건 힘들 때 있고 어려울 때 없지 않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목적이 하나님 복음 전하라고 그렇게 하신 거니까 이걸 딴 형제 자매들에게 전하자. 그런 기회가 좀 생기면 보통 이야기하다 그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끌려가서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사는 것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힘있게 역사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러분 느끼는 것이, 내가 어제 전도하는 시간을 많이 뺏겼는데 그 일을 하나님이 도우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 다음 삶도 아름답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의 삶하고 하나님의 마음하고 생각하고 마음이 같아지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일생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지고 은혜롭고 밝아지는 거예요. 저는 제가 전도자 된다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어찌다 제가 전도자가 됐는데, 전도자가 돼서 아, 그 전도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그냥 전도하다 보니까 너무 쉽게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그냥 여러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뒤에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조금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길을 걸어가면 그냥 걸어가지 말고 하나님 나에게 뭘 하기를 원하실까? 하나님에 대해서 왜 나를 죄에서 건져 주셨을까? 왜 내게 이런 일을 하게 하실까? 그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계획한 계획이 보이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딸이 되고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여러분이 사는 삶하고 비교 안 될 만큼 복되고 영광스러운 거예요. 제가 목사님 뭐 스물네 시간 전도하도록 앉아있고 그렇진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죄사함 받도록 길을 인도하는 거 너무너무 신비한데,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일을 하셔서 이제 뭐 시집에 시동생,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냥 며느리가 한번 찾아가야 하잖아. 그죠? 인사 잘하고 고맙게 하고, 그 부모들 마음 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마음 사고 여러분 그 집에 올 때 등을 쳐다보고 참 좋은 사람이다 그런 말 느끼도록 그렇게 해요. 그러다 이제 조금씩 나 옛날에 참 내가 좀 못됐었거든요. 거짓말 좀 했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나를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죄사함 받는 사람이 일어나니까 너무 좋아서 자꾸 그쪽에 이야기하게 되더라고. 베드로도 복음 전도자고 바울도 전도자인데 여러분 똑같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능력을 주고 힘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일상생활도 바쁘고 하지만은 복음에 마음을 집중하게 되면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빼앗긴 시간 이상으로 하나님 여러분 삶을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위해 살고 또 복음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이끄시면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저도 그냥 얼마 동안 내가 전도자 한다고 상상도 안 했어요. 그러다 어느 전도를 한번 하니까 한 사람이 참 말 들어주는 거예요. 구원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고 이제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또 한 몇 번 하다가 그 사람이 참 죄사함 받는 확인하고 난 뒤에 너무 놀라운 것이 나도 그렇게 하고 싶고 즐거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너무 행복하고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오래오래 살게 되기를 원하시는데 복음 위해서 복음 위해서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